지금 점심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. 우리 이미경 양은 사진 삼매경.
네.
날씨가 너무 좋습니다. 아침에 비가 왔는데 금방 이렇게 해가 떠 있습니다.
비 따위 무색할 정도로 날씨가 좋아.
이게 변화무쌍합니다, 날씨가. 물도 정말 깨끗하고요. 동양인 두 명이나. 근데 한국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, 저 사람.
근데 내가 본 사람이 저 사람
동양인이야. 아, 그래? 그냥 일본 사람인 것 같습니다. 약간 혼혈인 것 같기도 하고. 아, 저 사람도 약간 태국인 같아. 약간 그런 스타일이야. 그렇지 않습니까?
태국이? 글쎄요. 와, 여기 봐.
찍어줄까, 저기서? 서 있어 볼래? 저 나뭇잎 옆에.
나무 배경.